100m 허들 여자 대학부 일반부 결승전입니다. 자, 일반부에 소속이 되어 있는 4명의 선수가 나오겠는데요. 자, 오늘 가평군청의 윤수빈, 안산시청의 류나희, 포항시청의 조은주, 경주시청의 김솔기 선수. 자, 이렇게 4명의 선수가 맞붙겠습니다.
자, 류나희 선수가 4레인에 있고요.
네.
5레인에 포항시청의 조은주 선수가 있어요.
네.
이 두 선수의 라이벌 관계에 대해 제가 준비한 게 있으니까 잠깐 소개를 할게요.
네.
종별 선수권 대회 때 동기록이 나왔어요.
네.
류나희하고 조은주하고 13초 71 동기록이 나와서 1000분의 1까지 사진 판독에 들어갔죠.
아. 예.
조은주 선수가 조금 1000분의 1에서 앞서서 조은주 선수가 1위를 했어요. 당시에.
네.
일주일 후에 실업선수권에서 또 만났어요.
네.
두 선수가.
네.
그때는 류나희가 조은주를 0.01초 간발의 차로 누르고 서력을 했거든요.
아, 간발의 차. <laughs> 네.
또 2주 후에 실업육상 시리즈에서 다시 만났어요.
네.
이때도 0.01초 차이예요.
네.
그러니까 류나희가 2승 1패죠.
네.
그러니까 두 선수가 라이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류나희 선수는 본인 최고 기록을 수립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조은주 선수는 본인 최고 기록에 0.04초로 접근하는 아주 놀라운 그 기록 성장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아, 선의의 경쟁을 두 선수가 하고 있네요.
그렇죠. 두 선수의 지금까지 기록 차이는 세 번을 경기를 했는데 0.01초 차이입니다.
네. 네. 네.
<laughs> 과연 오늘 네 번째 경기인데 류나희와 조은주 누가 이길 것인가?
<laughs> 네. 네.
영원한 라이벌이 될 것인가?
네.
참 굉장히 주목이 많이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정말 2022년 지금 6월 현재 이 안산시청의 류나희, 포항시청의 조은주 선수는 이 허들 경기에서 정말 대한민국 육상에서는 가장 큰 라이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오늘의 승자는 어떤 선수가 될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두 선수의 최고 기록면을 보아서는 조은주 선수가 류나희 선수보다 13초 55니까 0.03초 빨라요.
네. 네.
근데 올해 시즌에는 13초 58로 류나희 선수가 조은주 선수보다 0.01초 빠르죠.
네.
그러니까 13초 58은 류나희 선수에게는 본인 최고 기록입니다.
네.
조은주 선수하고 자꾸 경기를 하다 보니까 본인 최고 기록이 수립된 거죠.
네.
13초 58이면은 아시안 게임에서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는 두 선수가 그런 기록입니다.
네. 아, 정말 두 선수 기록들도 상당히 좋게 나타나고 있고, 사실 또 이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은 육상 경기는 또 그날의 컨디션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4레인에 있는 경주시청의 김슬기 선수. 김슬기 선수는 실업선수권, 실업육상 시리즈 익산대 모두 동메달 획득했던 김슬기 선수고요.
네.
자, 100m 허들 경기 여자 대학 일반부 결승전 참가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수빈
3레인입니다. 가평군청의 윤수빈 선수가 준비를 하는 3레인. 4레인 안산시청의 류나희 선수가 출격합니다. 5레인 포항시청의 조은주 선수가 류나희와의 대결을 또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6레인
6레인 경주시청의 김솔기 선수가 준비를 하는 6레인입니다.
자, 3레인에 서 있는 가평군청의 윤수빈 선수는 이 허들 종목을 선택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
3레인부터 6레인까지. 네. 네.
아직까지도 지금 허들을 지금 훈련하는 그런 과정으로 보고요.
네.
자, 여기는 4레인의 류나희, 5레인의 조은주 두 선수의 라이벌, 오늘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류나희와 조은주 선수의 라이벌전. 자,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50회 KBS배 전국 육상경기대회 여자 대학 일반부 100m 허들 경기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허들 거의 동시에 넘고 있는 류나희와 조은주입니다.
자, 동시에 넘었어요. 동시에.
자, 막상막하의 대결 엄청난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조은주가 빨라요. 조은주.
허들은 두 개 남아있습니다. 자, 5레인이 살짝 빠른 것 같습니다. 5레인 조은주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자, 조은주 선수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13초. 일단은
자, 13초 52가 공식 기록 아닙니다만은
네, 자, 공식 기록을 자, 나왔습니다.
자, 13초 51이죠.
13초 51입니다.
자, 본인의 최고 기록 13초 55였는데 0.04초 단축하는 조은주 선수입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오늘도 류나희 선수와의 멋진 대결이 있었어요.
네, 노장은 살아있다.
네.
그래도 류나희 선수도 못 달린 게 아니고요.
네.
본인 최고 기록과 동기록이에요.
네.
그러니까 조은주 선수가 기록이 좋았던 거죠.
그렇습니다.
자, 2승 1패로 앞서 있었던 류나희가,
아, 조은주 선수. 네. 이때까지는 두 선수가 뭐 거의 동시에 넘었었는데 여기서 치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라이벌 관계에서 조은주가 본인의 최고 기록을 0.04초 단축하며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조은주가. 네. 아, 오늘 경기 정말 재밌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두 선수가 2승 2패입니다.
네. 네.
자, 다음에 정선에서 열리는 선수권 대회 때 과연 어떤 선수가 2승 2패에서 어떤 선수가 손을 들 것인가?
네. 네. 5판 3선승제인가요? 네.
네, 조은주 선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네.